선생님 근데 어디 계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무브영입니다. 오늘은 자, 안녕하세요. 무브영입니다. 오늘도 주말에 산을 가고 있는데요. 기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정선 아리랑 열차를 타고 민둥산을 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요즘 최근에 한국의 스위스라고 불리더라고요. 그 정도로 좀 이쁜 곳이라고 하는데 푸릇함이 없어지기 전에, 가을 되기 전에 한번 가보려고 왔습니다. 자, 한번 가보시죠.
오케이.
여기는 석탄수소 역으로 출발한 곳이네요. 정선 쪽이 다 그런 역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야, 근데 딱 진짜 시내다.
그러네.
핫한 시내야. 컴포즈도 있고 편의점 딱 하나 있고 돈가스집 있고 영몰이 딱 있네.
중국인 괜히 관광.
당연히 이거 식수 금지지, 이런 거는. 아니, 식수 금지가 아니라 세차 금지였어. 시내가 간판을 다 맞춰놨네. 땡글땡글하게. 민박, 세탁소, 민둥이랑 그리고 거기 있는 컴포즈. 아, 멋있네.
공공도 봐봐.
저렇게 나무가 딱 저렇게.
여기도 공공임대 안 돼. 우리 여기다가 지원할까?
야, 강도 이렇게 흐르고 산이 멋있네.
공기 좋고.
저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어떻게 저렇게 나무가 일자로 쭉쭉 자라있지. 멋있습니다, 진짜. 진짜 힐링된다. 이런 데 딱 오면 풀 냄새도 좋고 사람 없는 것도 좋고. 그냥 이런 데서 한번 살아야 돼, 진짜. 퇴사 때리고 그냥 한 달 살이 해? 그냥 바로? 어? 은빛 억새.
이래.
톱메일, 와, 실한 거 봐.
완전 성산아.
좋다. 계단.
고사리다, 고사리. 다른 거
왜?
조지겠다.
갈림길. 근데 또 발구덕이라는 데가 궁금하니까 이리 갑시다. 오케이. 와, 대장이네, 대장. 고사리 크게 보세요. 고사리 받치네. 와, 드디어 들판.
여기 한번 서봐. 멋있다. 여기.
저 나무길도 그대로 있어.
그러니까.
그리고 진흙밭. 미끄럽네. 조심해.
이거 머리 생겼구나.
야, 저 위네 얼마 안 남았네.
아, 진짜? 위에 봐.
와, 멋있다.
맞아, 맞아.
일자로 솟은 게 다 소나무였어.
오빠가 한번.
어떻게 저렇게 모양이 딱 일자로 쫙 있냐.
거의 틀어놓은 것 같네?
야, 약간 운탄고도 갔던 느낌 든다. 그때 영화 맞나 보다 진짜. 이거 몇 갈래야 저게. 이야, 멋있네 이쪽이.
1.3km. 어휴, 낭떠러지가 바로 옆에 있네. <clears throat> 험한 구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와,
잘 마무리를 줘야 되지 않겠냐.
장난 아니네. 아직 9월인데 억세네 벌써.
다 떨어지지 않을까?
10월이면?
모르겠어요.
야, 여기
한 시간도 안 탔다. 49분이다.
멋있네.
50분, 50분.
50분?
아, 저 위에 봐봐.
<gasps> 우와. 야, 이거 봐. 차로 여기까지 올 수 있네. <laughs> 야, 이 절벽 봐. 야. 짠. 야, 여기 진짜 제주도 오름 온 것 같다. 느낌이. 억새도 많고 딱 올라가는 길도 오름 같고. 야.
진짜 가파르다, 여기.
야. 저기 한 그루 딱 서 있는 소나무가 멋있네. 지금이 딱 시즌이네. 9월 중순부터. 뒤 보니까 또 멋있네. 앞도 멋있고 뒤도 멋있고. 야,
정말.
다 왔다. 이 돌만 지나면 끝. 와, 다 왔다. 와, 여기 큰 거 말고도 작은 비석도 하나 또 있고. 좋다. 여기네, 웅덩이. 이거네. 야,
이분들은 그냥 청바지 입고 일상복 입고 올라와요.
자, 이제 오늘 민둥산.
진짜 그렇게 들리지 않았어? 또 왔는데 근데 안 가볼 수 없으니까 내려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내려가 보자. 가쁜 트런 좋았어. 이야,
오.
맞아. 여기까지 왔으면 내려가야지. 이야,
영남의 여시다.
왕잠자리 엄청 크지.
영남자리야?
왕잠자리 엄청 크잖아. 우와, 이거 봐. 저 뭐예요? 새집인가? 귀엽네. 오, 물고기 있네. 고기가 있어요, 고기가. 이야, 귀엽다. 다시 이제 정상으로 가서 올라갑니다. 이야,
야, 좋네 여기.
내려가는 길도 멋있습니다. 아, 이제 좀 힘 좀 덜 들겠지. 와, 여기가 진짜 장관이네. 저희는 아까 왼쪽에서 급경사길로 왔는데 내려갈 때는 완경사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로 가면 급경사고 여기로 가면은 완경사. 오, 달리기 너무 좋아. 와, 이렇게 깔려 있어가지고 뛰기가 아주 편합니다. 미끄러짐 없이. 아, 너무 좋아. 이 맛이 길게 아산길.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 뛸만 하지 또. 아, 이 길이 좋았네, 망경사가. 야, 벌하고 낙엽이 많이 펴있어서 조심하고 급경사도 많습니다. 이런 길에서는 좀 뛰어주고. 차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다 내려왔어 벌써. 조심조심. 아, 감사합니다. 다 왔다. 다 보인다. 나머지 400m. 야, 아까 왔던 갈래길 다. 그리고 다시 큰 도로. 화장실 갔다 오자. 가고 싶었으니까. 요 아래까지 7.8km 정도. 연못까지 갔다 와서 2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일단 민둥산 등산 여기까지 하고 이제 좀 정비 좀 하고 여기서 밥 먹고 한 2시간 뒤에 기차 타고 갈 겁니다. 알차네요. 아, 하나도 것 같습니다. 글자가 민둥 모양이었어. 의자가 왜 가운데 뚫려있나 했는데 민둥. 아, 맞아.
다른 데는 또 커플인가 봐. 단체 손님 받아.
기찻길 낭만.